오늘 학생들이 가장 많은 학교로 간다. 오늘은 한 시간 늦게 학교로 갔다. 이제 중반이 넘어가면서 곧 끝날 모든 사역에 대한 아쉬움과 또 아이들을 만나서 행복한 시간들을 보낼 것에 대한 기대감으로 출발했다. 계속 느끼는 것이지만 태국의 아이들은 정말 순수하다. 그냥 너무 좋다. 나는 아이들과 그렇게 친하게 지내지는 못하는 편인데 아이들을 안아주고 같이 인사하고 사진을 찍는 모든 순간들이 너무너무 좋았다. 그런 행복한 장면을 담으려고 정말 사진도 많이 찍었다. 이제 가야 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한국으로 돌아가면 이제 다시 현실에 들어가 여기 이곳에서의 은혜는 까맣게 잊고 하나님이 주신 그 마음들도 어쩌면 사라질까 두렵다. 다시 현실의 문제들을 직면할 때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집중할 수 있을까? 여러 가지 고민들이 생각이 났다. 그럴 때마다 꼭 놓치지 말자고, 하나님이 이번 주 나에게 주신 마음을 꼭 그렇게 살아내자고 다짐하고 또 다짐했다. 여전히 내가 주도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없지만 그 속에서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고 기대하고 나의 소망 되신 주님을 보기로 다짐하며 하루를 마친다.